반갑습니다. 다원교육에서 수학을 맡고 있는 정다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연합반 화요일, 목요일 진행하고 있고요. 보송 애들 수학 어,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연합반에도 보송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약간의 차이점은 이제 교재가 조금 다릅니다. 보송 위주로 교재가 제작이 돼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연합반이 보송 교재를 바, 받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그 대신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받으면서 보송 거도 같이 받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양이 좀 많습니다. 이 학년들은 어, 연합반에 보송이 있는 애들도 많아서 그걸 다 해내는 학생들이 연합반에 있는 편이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목차는 이렇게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어, 항상 교재를 만들 때 뭐 통계를 좀 내가지고 기출 분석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학생들 오답률도 분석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조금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 수업 방식, 그 다음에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게 이제 학생들 개별로 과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필요한 과제를 꼭 챙겨줘야 되는데, 어, 여러 학생들이 있으면 공통 과제가 있는 반면 그 공통 과제 외에도 필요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다양한 과제들을 준비해서 학생들한테 주는 편입니다. 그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게 어, 강남 송, 어, 서초 송파 전체 한 사십 개 학교 기준으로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와 이 학기 기말고사 범위 문항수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특정 문항수 비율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 차 함수, 뭐 항등식 나머지 정리, 여기가 중점적으로 선생님들이 많이 내시는 편이죠. 그리고 이 단원 자체는 난이도가, 난이도가 하에서 극상까지도 올릴 수 있는 단원입니다. 이 단원, 육 단원이. 그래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교재를 만들 때도 이 부분에 문항수를 더 늘립니다. 일반적으로 일반 교재라든가 센 문제집 같은 경우는 그런 배치가 전혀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 쉬운 문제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일 단원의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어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입장으로 교재 구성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내신 대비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학기 기말 이번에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월등합니다. 부등식이.
월등합니다. 여기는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분명히 제가 뒷부분에 보여드릴 텐데 어, 특정 유형에 관해서 월등하게 또 올라옵니다. 근데 저도 이거를 조사하면서 느꼈지만은 조사하고 알았습니다. 여기서 많이 낼 줄 몰랐거든요. 아니, 다른 거는 많이 낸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어 여기서도 문항수가 이렇게 많아? 이거는 해보고 알았습니다. 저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점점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연립방정식도 더 내려가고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조합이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칠 단원 조합 이런데 조합 자체는 이 경우의 수와 순열을 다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단원이라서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다원에서도 틈새 특강을 이루고 있어서 그거는 반드시 학생들한테 들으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제가 보성고반을 맡고 있어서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 앞에 보여드렸던 내용이고, 보성고 이번에 어, 이십이 년부터 제가 이십오 년까지 문항이 어떻게 나왔는지 중간고사가 이렇게 분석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약간 달라서 평소에는 이 단원하고 육 단원, 아까 전에 말했듯이 이 단원, 육 단원이 많았는데 이십사 년에 이 단원이 일곱 문제가 나왔거든요. 근데 얘는 다섯 문제가 나왔어요. 이제 바뀌었어요. 여기가 세 문제 나왔고 여기가 여덟 문제 나왔어요. 그래서 함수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거는 제 생각인데 어, 공통수학 이에도 함수가 다시 등장합니다. 분명히 거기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네, 함수에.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부교재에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올림푸스가 이 차 함수 쪽으로 약간 기울어서 그래요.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공수투도 일단 제가 봤는데 함수 쪽으로 많이 기울은 상태입니다. 부교재 자체가. 그래서 함수를 꼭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어, 세부 유형까지 제가 분석을 합니다. 이게 지금 아까 전에 기말고사 범위 부등식입니다. 굉장히 높다는 단원 있잖아요. 네, 문항수가 굉장히 높다는 단원. 제가 의아했던 게 이 부분입니다. 네, 이게 굉장히 문제를 많이 냅니다. 그러니까 한 사십 개 학교에서 꼭 한두 문제는 꼭 출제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절대값 문제입니다. 근데 일 차 부등식이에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건 이 차 부등식이에요. 근데 일 차 부등식의 절대값을 사용하는 문항을 굉장히 많이 낸다는 거죠. 근데 학생들이 이걸 틀릴까요? 네, 여기에 지금 저희 반 학생 오답률 분석한 내용입니다. 개별로 다 분석을 하고 있어서 절대값을 보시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답률이. 네, 어, 낮은 것도 아니고 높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많이 틀립니다. 근데 여기 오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 관련된 내용을 보시면은 문항수는 별로 많이 안 됩니다. 이게 비율이라서 얘가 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럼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예. 예. 근데 틀리는 내용 보면은 부정과 불능 부분에서 문항수는 작은데 학생들이 많이 틀려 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보고 교재를 만듭니다. 아, 교재를 만들고 저 같은 교재는 교재가 한번 나가고 나면은 이런 문항들만 새로 교재를 처음부터 다시 작성합니다. 아예. 네, 그렇게 해서 교재를 만들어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일단 이런 내용들을 조사하는 이유들은 제가 조금 효율적으로 애들을 공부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애들이 과제도 많고 뭐 할 것도 너무 많습니다. 어머님들. 이 학년 가면은 더 엄청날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거를 좀 시키자는 의미로 이거를 시작했는데 거의 한 칠, 팔 년 가까이 통계를 분석하고 있거든요, 항상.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어, 애들이 어느 부분을 틀리고 어느 부분을 많이 시켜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이십사 년 일 학년 애들이었습니다. 이십사 년에 이런 식으로 성적이 올랐는데 이 학생들이 조금 제가 뭐 많이 오른 학생들을 올려놓기는 했는데, 어, 거의 중간고사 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랑 호흡을 맞춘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출발을 했는데, 어, 힘들었던 거죠. 예, 힘들었던 거죠. 근데 유형 정리가 그렇게 잘 돼 있지 않은 학생들이라서 힘들어했습니다, 초반에. 근데 이제 점차 점차 이런 유형들을 익히고 올라가면서 오르게 된 거죠. 다들 머리가 나쁜 편이 아닙니다. 중학교 때 어느 정도 다 하던 애들이에요. 근데 막상 많은 수학들의 문제들을 풀고 너무 많은 것들을 하니까는 불필요한 것들까지 다 했기 때문에 하지 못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특정 부분을 꼬집어서 다 얘기를 해줬고 수업 때도 얘기를 합니다. 이, 이거는 많이 나온다, 안 나온다, 신경 쓰지 마라. 근데 우리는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부교재에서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교재를 받아서, 어, 학생들한테 그 학교에, 어, 학교에 맞춰서 설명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이제 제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저도 약간, 어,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날 반드시 시키는 게 목표예요. 아, 해당 유형에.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유형 설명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는 그날 바로 풀, 이거는 영상이라서 온라인 영상으로 계속 진행하고 있어서 그날 바로 유사 유형을 바로 풀립니다. 네. 총 네 개가 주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실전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등급제 기준으로 일 등급, 아, 이, 삼 등급 기준이고, 심화는 일 등급 애들이 풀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이제 조금 그날 바로 한 유형 풀고 한 유형 바로 연습하고 한 유형 풀고 한 유형 바로 연습하고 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학생들이 어, 선생님 심한데 앞에 대표랑 다른데요? 아니에요. 똑같은 유형이에요.
학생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똑같다고 취급할 수밖에 없는 문항들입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내고 이 관련된 유형의 과제를 내줍니다. 네, 여섯 개씩 달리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똑같은 유형을 반복해서 계속 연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는 이제 다들 하시는 부분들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개인 학생 한 명에 대한 오답률 분석이거든요. 또 이런 걸 잘 <laughs> 활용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 단원의 어떤 특정 단원에서 어떤 특정 단원에서 애들이 약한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과제에다가 실시간으로 넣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과제가 어 뭐 그날 바로 만들어지진 않아요. 초안은 있어요. 근데 그날 약했던 부분을 바로 투입시키기 때문에 수업 마치면 저는 줍니다. 네, 그런, 그런 편입니다. 네. 그래서 막 전체 틀은 정해져 있어도 필요한 거를 그때마다 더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편이에요. 필요한 과제들을. 그리고 이거는 수업 내용들이고 그 다음 바로 이제 그 다음날 테스트를 보면서 정리를 하는 거죠. 이거는 대부분 다 선생님들이 일반적인 사항들이라서 똑같은 유형으로 반드시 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학교 프린트죠. 네, 뒤에 설명을 할 텐데 제가 일단 폴더에 만들어져 있는 것만 해도 삼십 개에서 사십 개의 학교가 있습니다. 왜냐면 대치도 있었고 제가 송파도 있었는데 어, 모든 학교에 교재를 다 만들어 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그래서 이번에 일 학년들, 이 학년들은 더 많거든요. 지금 이 학년들만 담지 않았는데 보성고 같은 경우도 올림푸스 일 등급이 있고 올림푸스 내용도 있고 이렇거든요. 일 등급은 따로 만들어줍니다. 보성고 학생들은. 제가 일 등급 자체는 보성고 반에서는 풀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풀이가 어, 한 단원당 어마무시하게 어려워서 예, 뭐 한 두 타임 정도 잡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중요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보성고인데 이렇게 기출 퍼센트입니다. 이제 이 부교재를 활용해서 이십사 년에 칠십육 퍼센트 가까이, 이게 어떤 문, 이 문제를 봐도 그냥 어 똑같이 냈네 라는 걸 느낄 수 있게 뒤에 문제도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올해 제가 문제 받자마자 바로 분석했거든요. 스물세 문제 중에서 열다섯 문제 일치되는 문제가. 네, 요렇게 부교재가 굉장히 중요한 편입니다. 모든 학교의 부교재는 다 중요한 편입니다. 이게 다 조사를 하는 거죠, 저는. 그리고 이제 이게 보성고 기준입니다. 올림푸스에서 어떻게 출제를 했고 나머지 올림푸스에서 출제 안 한 내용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래봤자 센 C단계 수준입니다. 이게 센 C단계 수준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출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센 C단계도 쉬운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올림푸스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올림푸스가 거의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객관식 마지막 문제 뭐 이런 거 한 십오 분, 이십 분 투자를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성고 이번에 네, 이런 식으로 그림만 봐도 똑같죠. 문제는 이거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위에 식을 보시면은 똑같은 형태. 이번 보성고에 출제되네. 이게 보성고에 국한된 게 아니라 다른 학교들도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합니다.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넓이 구하라는 건데 중간에 넓이 구하라고 바뀌었습니다. 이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것도 이제 이천십팔 년에 출제를 했는데 이게 보성고에서 이번에 출제한 내용입니다. 앞에 내용이 똑같습니다. 예, 부호가 좀 바뀌고. 근데 이거는 이미 십팔 년에 출제를 했기 때문에 많은 학교들이 출제를 했고 보성고도 이십이 년에 한번 출제를 했었습니다. 근데 더 변화를 시켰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 학년, 이 학년 그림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림을 똑같이 냅니다. 근데 이 학년은 문제가 좀 이번에 생겨가지고 교재가 수능 특강이라서 이게 교재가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애들 좀 그런 상황들이 생겨서 이번에 일 학년 올라가는 애들도 이 학년 때는 수능 특강을 쓰지 않을까. 예. 얘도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개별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게 한 학생에 대한 오답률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 학생이 저랑 수업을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했는데 뭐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대수까지 전부 다 이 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저랑 수업을 진행하면은 어느 정도 이 학생의 파악이 됩니다. 어느 파트에서 유형이 약한지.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쭉 올라오는 내용들 보시면은 거의 일관적으로 다 맞아 떨어지죠. 근데 이제 특정 구간에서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를 개별 과제로 챙겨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 표가 이제 항상 어, 최신화돼서 움직이는 거죠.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기말 범위, 아까 전에 말했듯이 부등식 이런 내용들. 근데 얘는 부정불능이 그렇게 뭐 약하지는 않다. 또 앞에 보면은 약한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해서 학생과 의논해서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이게 학생들하고 체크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 학생이 중간고사 대비 준비를 할 때 저한테 선생님 맞출 수 있는데 제가 많이 틀렸던 오답이 뭡니까? 라고 물어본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그것만 따로 만들어줬어요. 예, 많이 출제를 되면서 제가 이때까지 오답률이 낮았던 건 뭡니까? 이런 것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학생하고 이 학생하고 각각 따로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는데 뭐 일부만 보여드리고 이 표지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는. 예. 그래서 이제 다양한 추가 과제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일반적인 전체 내용을 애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고 유형 정리를 확실히 시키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주는 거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약점 유형. 그 다음에 부교재는 반드시 각 학교별로 다 챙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출을 받기 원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출이 좀 많은 편이라서 학생들한테 맞는 기출지, 그러니까 이 지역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들의 기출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기출지를 챙겨주는 편입니다. 네. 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